목사 부총회장
앞에 앉으시래요.
먼저 소개합니다. 동안주노회 김동관 목사님, 서울노회 장봉생 목사님, 장로 부총회장 김제노회 김형권 장로님, 서수원노회 박성만 장로님, 서기는 안 오셨죠? 부서기, 예. 광주노회 배정한 목사님, 이어서 광주 전남노회 성만종 목사님, 동수원노회 이종석 목사님, 예. 부회록서기 군산 남노회 안정현 목사님, 남수원노회 최찬용 목사님, 부회계 경기노회 남석필 장로님, 예, 이어서 공천위원장 전주노회 이주병 목사님, 정치부장 의산노회 조성호 목사님,
GMS.
예? 고시부장이 경선이에요? 예. 예, 고시부장, 예, 한남노회 김성한 목사님, 그 다음에 서수원노회 송상열 목사님. 예. 자, 이어서 GMS 출판부장도 경선입니까?
아니요.
아, 오셨어요? 출판부장, 죄송합니다. 아, 우리 식구를 이렇게. 대전노회 강희선 목사님.
와우.
예, 성관이, 예, 노두진 목사님. 예. 재판국장은 오셨어요? 경선인데.
출판부장. 아니, 인사했는데 왜 또 나와? 뛰어넘어요, 뛰어넘어. 신용철 목사님. 바로 하세요.
예. 자, GMS 이사장 후보 김장교 목사님, 양대식 목사님. 예. 그 다음에 행정사무총장 오셨어요?
네.
서정수 목사님, 그 다음에 이혁희 목사님. 예. 혹시 오셨는데 빠진 후보자 계십니까? 예. 주의 은혜 가운데 모두 잘 되도록 격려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식사하고.